민주당이 오늘 법사위를 열고 통일교 특검과 2차 종합특검 법안을 안건조정위에 회부를 하면서 오늘 본회의는 15일로 연기하는 거에 대해서 여야가 합의를 했습니다. 예. 다음 본회의에 통일교 특검과 2차 종합특검을 의결한다는 방침인데, 예. 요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세 분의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이, 예, 어떻게, 왜 이렇게 했는지, 예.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는 8일 정도에 좀 하려고 했는데 국회의장이 또 거기에 대해서 이제 허락을 안 해주셨고 그래서 15일로 뭐 여야가 이제 합의했기 때문에 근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빨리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지만 또 이제 어떤 분들은 뭐 일주일 상관이기 때문에 또 거기에 대해서 또 굳이 막 바득바득 또 우기는 것도 또 다른 안 좋은 모습으로 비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합의된 거고 결론적으로는 사실 특검은 이제 하는 겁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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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왜냐 2차 종합특검 관련해가지고 특히 저는 왜 해야 된다면 이 김건희 관련해가지고 양평 고속도로 의혹 있잖아요.
네네.
이게 1조 6천억 원의 국민 혈세가 들어가는 사업이고 하루에 그 구간에 차량이 2만 대가 다닙니다.
어. 음.
그리고 공사 기간이 최소 6년이에요.
음.
그러면 23년도에 원희룡 그 전 국토부 장관이 이거 의혹 있다고 해서 전면 백지화 안 했으면 그때 했으면 노선 변경 안 하고 지금 절반은 완성됐을 거예요.
음. 음.
근데 이것을 그 김건희 일가가 있는 땅으로 축구장 5개 크기의 땅으로 12,000평 그쪽으로 종점을 변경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의심을 받고 그래가지고 중단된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이번에도 어떤 문건이 나왔냐면 김건희 오빠 김진우가 압수수색을 해보니까 문건이 나왔어요. PPT 문건이.
음.
근데 그 PPT 문건이 대통령이 되기 전이에요.
음.
근데 이미 그 사람들은 이 양평 고속도로 종점을 강상면으로 변경한다는 전제하에 개발 계획을 짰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이거 지금 김건희 일가가 여기 개입됐다는 또 증거가 새로 나온 거거든요.
음.
그 전에도 이제 국토부가 압력, 그러니까 그 인수위에서 국토부에게 압력을 넣고 국토부가 용역 업체에게 압력을 넣어가지고 이게 갑자기 예타 조사가 다시 시작되고 그래가지고 종점이 휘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반드시 밝혀야 된다.
음.
관저 이종공사도 사실 동네 인테리어 업체한테 계약도 제대로 안 되는데 그 업체가 자기가 자격증 없으니까 하청, 하청, 하청 주고 근데 감사원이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감사도 안 하고 저는 이 문제에 있어서 좀 밝혀야, 그러니까 김건희 개인에 대한 비위는 이제 좀 그만해도 돼요.
음. 음. 음.
저는 지겹습니다.
음. 네.
국민들도 짜증낼 거예요.
맞아요, 지겨워요.
예, 하지만 국민 혈세와 관련된 건 좀 밝혀내야 된다고 봐요.
음.
근데 왜 6개월 동안 아무것도 안 나왔을까요?
뭐가 안 나와요?
특검이 6개월 동안 그렇게 탈탈 털었는데 왜 이런 의혹, 방금 말씀하신 여러 의혹이 있는데 왜 밝혀내지 못했을까 하는 좀 의문이 듭니다.
음. 음.
이 기존의 특검이 가장 먼저 했던 게 양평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광범위하게 압수수색을 했어요.
네네.
그래서 원희룡 전 장관 같은 경우도 6개월 동안 출국금지를 했죠. 그런데 그렇게 압수수색을 하고 여러 가지를 했는데 별건과 관련된 공무원만 한 분이 지금 기소되어 있는 상태고, 원희룡 전 장관은 한 번도, 단 한 번도 소환하지 못했어요.
음. 음.
그 말은 특검이 관련 증거를 잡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음.
저는 이 부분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더 해야 된다.
음.
정청래 대표 같은 경우에는 2차 특검이 시작도 안 했는데 마무리 또 한 번 더 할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이것은 민주당이 그냥 특검을 상시화해서 이것을 정략적으로 이용하겠다, 이 얘기밖에 되지 않는다고 평가를 하고 싶고, 일단 민주당이 저는 조금 정치를 대국적으로 했으면 좋겠는 게 8일 본회의는 애초에 불가능했어요.
음. 음. 음.
지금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지금 범여권의 많은 의원님들이 여러 해외를 좀 많이 나가 계신데요.
아, 그래요?
그런데 8일 날 본회의를 열잖아요.
음.
그럼 국민의힘 필리버스터를 또 하겠죠.
음.
그러면 필리버스터가 이제 1월 본회의 마지막 날이니까 자동 종료가 됩니다.
음.
그럼 또 본회의를 열어야 돼요. 2월 뭐 임시회의 열어갖고 그럼 국민의힘이 계속 필리버스터를 할 거예요.
음.
그럼 그 필리버스터 중단하면 180석이 필요해요.
음.
근데 그 180석이 안 되니까 지금 못 연다는 얘기가 많이, 많이 있어요.
음.
국회 사무처에서.
아하.
그러니까 어차피 열 수가 없었어.
음.
그런데 이 특검을 하려면 명분을 쌓아야 되니까 법사위 열고 안건조정에 넣은 거예요.
음.
근데 과거에도 보면 안건조정위는 소수당이 요청하는 겁니다. 뭐 다수당이 안건조정에 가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음.
과거에 안건조정에 넘어간 법안들 보면 민주당이 1분 만에 그냥 그거 바로 그냥 없앴어요.
음.
그랬는데 지금 이렇게 넘긴다. 이것은 그냥 여론전에 불과하고, 결국에는 2차 종합특검 물타기를 열심히 하고 민주당에 대한 의혹 제기가 너무 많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한 특검 요구가 많습니다.
음.
그런데 그걸 하기 싫으니까 2차 종합특검 넣고 통일교 특검 넣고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이 법안을 추진하기 위해서 가고 있는 이런 방식을 취하고 있는 거다.
음.
결국 지금 통일교 특검에서는 민중기 빠졌죠. 그리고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추천하겠다는 법안이 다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음.
2차 종합특검도 많은 그 부분에서 1차에서 아무런 혐의가 나오지 않은 것도 다 넣고 또다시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추천을 해서 특검을 추천해서 하겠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본인들이 원하는 또 정국을 해서 내란몰이 열심히 하겠다. 이거밖에 안 된다고 봅니다.
음.
저는 이 특검이라는 제도 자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 돼요.
네.
우리나라에 수사기관이 있어요. 검찰, 경찰, 지금 공수처 이런 것도 있죠. 뭐 검찰 없앤다고 그러면서 국수본, 중수청 이런 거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네.
만들어졌고.
음.
자, 수사기관이 멀쩡하게 있는데 왜 특별검사를 임명해서 특검을 할까요?
음.
이거는 정식 수사기관들이 차마 건드리기 어려운 권력의 실세, 여당, 그리고 정부의 높은 사람들과 관련돼 있을 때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만드는 게 특검입니다.
음. 음. 네. 그렇지.
자, 2차 종합특검 누구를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이미 감옥에 가 계신 윤석열, 김건희를 비롯해가지고 그쪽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잖아요.
음.
이게 왜 특검 사안입니까? 이거는 수사기관들이 수사를 해도 돼요. 전 수사하자는 겁니다.
음.
수사하지 말자는 게 아니에요. 저는 양평 고속도로 이거 저는 문제 있다고 봐요.
음.
분명히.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수사를 하라고요. 근데 특검을 왜 합니까?
음.
이재명 정부가 들어선 지가 얼만데요.
음.
경찰 못 믿어요?
음.
아니 경찰 수사 잘해가지고 검찰 폐지시켰다면서요.
음.
근데 왜 경찰을 못 믿고 지금 3대 특검이요. 반년 동안 예산을 얼마 썼는 줄 아세요?
얼마나 썼어요?
예산을 200억을 썼답니다. 3대 특검이.
아, 많이 썼.
그리고 그중에 특활비만 43억이래요.
예, 예, 예. 음.
43억 밥 먹은 거예요. 솔직하게.
음.
특활비의 대부분이 식사 비용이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왜 혈세를 낭비하냐는 거죠.
음.
경찰 쓰세요. 수사하시라고요.
음.
다만 통일교는 특검을 들어가야 돼요. 왜?
음.
통일교는 여당이 관련이 있으니까 제대로 수사를 못할 수 있으니까 이건 들어가야 되는데 통일특검에서 뭐 뺐습니까 지금?
음.
그 민주기 특검이 왜 덮었는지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뺐어요.
음. 음.
이게 무슨 특검입니까?
음.
이럴 거면은 그냥 수사하세요.
음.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보다 못해가지고 야 니들 그렇게 왜 시간 끌어? 그럴 거면 그냥 통일교 내가 수사시킬게 이렇게 간 거 아니에요.
음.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오히려 통일교 특검을요 이런 식으로 알맹이 빼고 핵심 빠진 채로 이거를 특검을 통과시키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오히려 경찰이 수사를 못해요.
음.
이 부분만 빼고 딱 정해진 부분만 특검에 넘겨서 특검이 해야 돼요.
음.
즉 자기들에게 면죄부만 주는 게 된다고요.
음.
그래서 이런 악법을 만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통일교 특검 지금 완전히 맹물의 핵심 빠진 이 물타기 특검이랑 2차 종합특검 필요 없는데 예산만 낭비할 이런 2차 종합특검에 굉장히 반대하는 상황이에요.
아, 좋다. 예, 방금 멘트 너무 좋았어요.
예.
예, 저도 마음에 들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마음에 들었어요?
아, 예.
예. 좀 뜨뜻미지근하게 또 그러나?
밥 먹으러 갑시다. 아유, 아니 뭐 토 달지 않겠습니다.
43억 밥을 먹었대잖아요.
예.
예. 아, 너무 좋네. 야.
나도 좀 사주지.
물론 밥만 먹은 건 아닐 겁니다.
야. 많이 배웁니다.
<laughs> 나 또 고발할라 또.
예.
<laughs>
많이 배워요.
아, 일리가 있는 말씀이세요.
예, 일리가 있지. 아, 이 특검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예, 찔러주는 그런 멘트였습니다. 아, 조 의장님께서 김건희 여사가 국민 혈세 뭘 썼는지 모르겠는데 그거 밝힌다고 3특검 우리 국민 혈세 1,000억 쓰시고 뭐 하나 드러난 거 없는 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예. 종전도 아닌 휴전국가인데 국방비 예산도 빵꾸내면서 특검이 중요한가요? 라고 예, 이렇게 일침을 또 남겼어요.
야, 근데 국방비 예산은 진짜 얘기를 한마디만 할게요.
촌철살이, 촌철살이.
그 지금 이렇게 추운데 지금 오늘 날씨 엄청 춥잖아요.
오늘 추워요. 예.
장병들 방한용품이랑 먹을 거 지급하는 것조차도 밀렸다는 거예요.
아,
아, 이거 진짜 이러시면 안 돼요. 정치권에 있는 분들 군대 안 갔다 오래가지고 그 추운 거 몰라가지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 통닭값 없어가지고 지금 계엄했다잖아.
어? 아, 진짜 그렇게들 하면 안 돼, 정말. 아무튼 우리 고생하는 장병들 위한 예산은 여야 가리지 말고 빨리빨리 집행해 줄 수 있도록 좀 해주십시오, 좀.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아유, 시원한 답변 감사합니다. 예, 개nem님께서 예, 장경태는 경찰에서 조사하기는 하고 있으나 있으신가요? 이렇게 예, 라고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갑자기 이제 뭐냐면 이제 그 장경태는 또 이제 갑자기 또 이렇게 수그라들었으니까 이게 이 수그라들은 상태에서 또 장경태가 또 슬슬 지방선거 때 올라올까봐 예, 우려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예, 그치.
변경이 고맙지 뭐. <laughs> 이슈를 이슈로 덮는 상황이 벌어졌지.
아,
예.
장경태 경찰 조사하고 있는지, 예, 요거 사실은 뭐 세 분께서도 잘 모르시죠 아직까지는.
예, 이건 모르죠. 이거는 2차 가해 우려 때문에 함부로 알아봐서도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문제는 이제 또 이슈가 이슈를 덮었다. 아, 라는 우리 김성열 최고의 말을 인용해 봅니다. 예. 아, 시간이 좀 많이 예, 지났는데 이재명 대통령 얘기 잠깐만 하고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재명 대통령이 중국 국빈을 방문하면서 예, 마무리하는 자리에서 상하이에서 기자간담회를 가졌죠. 근데 이 자리에서 외교와 무관한 대장동 항소 포기 논란과 관련해서 입장을 밝혔습니다. 무죄 선고에 검찰이 무리하게 기소한 걸 탓하지 않고 항소하지 않았다고 예, 비난한다고 이 대통령의 발언 이렇게 있었는데 뭐 세 분께서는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우리 이민찬 예, 위원장은 어떻게 들으셨어요?
황당했죠.
네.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맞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저 말은 법원 판결에 대해서 존중한다는 기본적인 전제가 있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법원이 판결을 내렸어.
음.
무죄가 나오면 법원이 판결을 잘 내렸잖아.
음.
그러니까 무죄가 나왔으면 검찰 탓해야 되는 거잖아.
음.
이 논리잖아요.
음.
그러면 유죄가 나오면 유죄가 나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그 판결도 존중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유죄가 났잖아요. 이재명 대통령.
음.
이재명 대통령 대법원에서 공직선거법 위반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 파기환송이 났잖아요.
음.
그러면 그 부분도 존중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음.
아, 저는 그 논리를 똑같이 적용해야 되는데 저는 좀 대통령이 너무 선택적으로 법원 판결을 수용하는 게 아닌가 좀 이런 생각이 들고, 대장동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 언론이나 국민 여러분들께서 왜 그 부분을 항소를 해서 더 다퉈봐야 하냐라는 얘기를 왜 하겠습니까?
어허. 음. 음.
너무 많은 이권이 개입되어 있었고 항소 포기로 인해서 성남 시민에게 돌아가야 할 수천억 원의 이익이 개인에게, 대장동 일당에게 돌아갔기 때문에 이 부분을 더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한다 그랬던 것이에요.
음.
그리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런 건 다 지금 외면하고 있는 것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우리 눈앞에서 김만배, 남욱 이런 분들이 지금 재벌이 되는 걸 봤어요.
음.
그럼 과연 그분들이 어떤 식으로 해서 그 사업을 성공시켰느냐라는 걸 묻지 않을 수 없는 거잖아요.
음. 음.
어떻게 사업을 성공시켰습니까? 아니, 성남도시개발공사랑 결탁을 해서 인허가권 다 공개하고 <coughs> 사업 설계 논의해서 하고 사업 구조 짜고, 이재명 대통령이 설계 구조 짰다 그랬잖아요. 본인이 이재명 대통령이 내가 이걸 설계했다 그랬고 단군 이래 최대의 치적이라고 얘기했어요.
음. 네.
그런데 최대의 치적이 왜 대장동 일당한테 수천억 원이 돈이 돌아가냐.
음.
이 돈은 성남 시민에게 갈아야 되는 돈이다.
음.
이런 의문이 남는 판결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그러면 지금 민주당은 방금 말씀하셨잖아요. 양평고속도로 지금 의문이 해소되지 않았다.
음.
2차 특검도 하고 마무리 특검도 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네.
특검을 1년 6개월 동안 해야 된다 그러잖아요.
음.
그러면 왜 이 검찰은 왜 그렇게 수사하면 안 됩니까? 대한민국은 3심이 보장되어 있는 것이에요.
음.
그러면 1심에서 무죄가 났다고 해도 검찰이 최선을 다해서 그런 의문은 풀어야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런데 그 의문을 풀지 말고 검찰 백기투항하고 김만배, 남욱 이 일당들 돈 다 보존해줘.
음.
이 사람들에게 더 이상 피해주지 마! 라고 검찰이 선언을 한 것이란 말이에요.
음.
이거랑 어떻게 동일선상에서 얘기할 수 있습니까?
어허.
저는 대통령이 대단히 부적절한 발언을 했다고 보고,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검찰 이 다른 부분에 대해서 다른 이 제 관련 재판이 많이 있잖아요.
음. 네네.
거기서라도 더 다퉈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이민찬 위원장 지금 많이 화난 것 같은데 괜찮아요? 얼굴이 지금 혈안이 예, 돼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주 자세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지금 우리 강성필 우리 부대변인께서 지금 이제 자리를 이제 떠셔야 돼요. 예, 다음 방송이 또 있으시니까. 예. 가셔야 되는데 요거 한 말씀만 간단하게 하고 먼저 가세요.
아니 뭐 간단히 들으면 지금 이제 대장동 일당과 관련해 가지고 잘못된 범죄 수익은 반드시 환수해야 되고 그 국가기관을 통해서 이미 지금 압류가 걸려 있는 상태고 또 성남시도 얼마 전에 또 압류를 하고 민사소송을 통해서 받겠다라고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이제 국민의힘하고 민주당하고 차이가 뭐냐면 이 범죄 수익의 액수에 대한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게 한 5천 원, 6천억이 좀 안 되는 5천억 정도 된다고 생각하고 지금 국민의힘과 검찰 같은 경우는 8천억이 넘는다고 계산을 하고 있어요.
음. 음.
근데 그 계산 방식에 관련해 가지고 이미 언론에 많이 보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재판부에서는 사실 이 얼마만큼의 금액인지를 특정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또 이제 이 범죄 수익에 대한 것이 좀 다르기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물론 항소 포기와 관련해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 저는 이제 국민의힘도 뭐 그렇게 주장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근데 이제 그러면 항소 포기 얘기를 하고 지적하는 건 좋은데 왜 그럼 나경원과 관련돼 가지고 패스트트랙 그때는 항소 포기하니까 그때는 또 환영했는지 그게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어허.
그래서 어쨌든 야당으로서 할 수 있는 얘기지만 어쨌든 이 문제는 대통령이 어쨌든 나름대로 그 면책 특권이라고 합니까? 그게 있기 때문에 전 나중에 그 임기가 끝나면 또 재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 왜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네.
예, 대장동과 자기는 관련이 없다면서요.
네네.
근데 왜 대통령이 나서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항소 포기를 이렇게 숙여서 <laughs>
네. 천천히 나가셔도 돼요. 예, 편하게 가세요. 예.
항소 포기를 이거에 대해서 왜 본인이 나서가지고 이렇게 엄호를 하고 나서야 되는지.
음.
아니 관련이 없는데 왜 하는 겁니까?
음.
예, 이거 욕먹을 거 알면서. 저는 정권 바뀌면은 반드시 해야 될, 재조사해야 될 것 두 가지.
음.
이 대장동 항소 포기 사건은요, 이거는 판사가 아니라 검찰이 면죄부를 준 사건이에요.
음. 어허.
검찰이 판단을 해버린 겁니다.
예.
항소를 했어야 되는데 안 해버렸으니까요.
음.
3심까지 가는 건 검찰의 의무예요. 이렇게 큰 건에 대해서.
음.
오늘 남욱 관련해서 어저께 보도 1,000억을 더 숨겨놨대요, 재산을.
어허.
그게 또 나왔어요.
음.
도대체 재산 얼마나 가지고 있는 겁니까?
너무 부럽다.
예.
예.
이거 밝혀내야 되는 문제잖아요.
음.
그래서 이 대장동 항소 포기, 그리고 좀 전에 나왔던 그 얼마 전에 나왔던 서해 공무원 피격 이거 항소 포기, 이거 두 가지는요, 저는 정권 바뀌면 반드시 재조사 들어가야 된다.
네.
음.
이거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검찰이 판단을 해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 검찰은 명확히 말하면 사법부가 아니에요.
음.
검찰은 행정부에 속하는 조직입니다.
그렇지.
왜 행정부가 이걸 판단을 합니까? 사법부의 정확한 심판을 다 받으십시오.
음.
그래서 무죄가 나오면 저도 존중하겠습니다.
음.
근데 왜 중간에서 행정부가 이걸 안 하는 거예요?
음.
그거는 이것이 유죄가 날까봐 안 한다라는 이런 생각밖에는 들지 않아요.
음.
그래서 이 항소포기 이거는 더 이상 있어서도 안 되고요. 반드시 재조사 들어가야 된다고 봅니다.
저 뭐 100% 동의하고요.
예.
저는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가이드라인을 주고 있는 거예요.
음.
이재명 대통령 관련해서는 이 단순히 대장동 사건 말고도 기존에 받았던 재판이 12개 및 5개 재판이란 말입니다.
음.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주변인들 많은 분들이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김용, 뭐 정진상 이런 분들, 이화영 전 부지사는 하나에 관련해서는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 났죠.
음.
나머지 재판이 계속 진행 중이에요.
음.
이 부분은 이재명 대통령의 끊임없는 사법 리스크란 말이에요.
음.
퇴임 이후에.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본인 임기 중에 다 선을 긋고 가고 싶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장동 사건 말고도 나머지 사건에 대해서도 1심에서 무죄 나오게 만들고 그 나머지는 더 항소하지 마라.
음. 음.
다 끝내라.
음.
여기서.
음.
내 임기 중에 끝내라.
음.
이런 가이드라인을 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저는 이 정권을 잡고 있는 대통령이 너무 이런 범죄 혐의자들에게 개입을 하고 있다.
아하. 네.
수사의 정당성이 지금 위협받고 있는 것이고 지금 이렇게 되면 나라의 근간이 무너진다.
음. 아하.
라는 말씀드립니다.
아하. 나라의 근간까지 무너진다. 예.
법치가 위태로워요.
아, 알겠습니다. 예.
아니, 이전까지의 정부에서 그나마 권력을 제한하는 수단, 대통령의 측근들이라 불리는 권력의 실세들조차도 사법부의 판단을 받으면 무죄가 안 나오고 유죄가 나와가지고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떻게 보면 자정작용이 좀 이루어졌었다고요.
음. 음.
우리 대통령 아들들도 가서 기소받고 그러면 가가지고 재판 받아가지고 유죄돼서 감옥 들어가고 했잖아요.
음.
그런데 이거는 재판을 아예 못하게 하는 거잖아요.
음.
저는 항소 포기 이건 정말 유례가 없는 일이고 이거는 시스템 자체를 망치는 일이에요.
음.
그래서 저는 이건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보고 검찰 자기들 해체당한다고 아무리 협박하고 그래도 검찰 본연의 업무를 다 해야지 사람들이 기계가 없어가지고 전 검찰도 문제가 많다고 봅니다.
그렇지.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지금 강성필 우리 부대변인께서 지금 이제 자리를 벗어나셨고, 이제 두 분께서만 이렇게 말씀을 하시다 보니까 약간은 좀 편파적일 수도 있습니다만, 예. 그래도 두 분의 얘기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예.
아니에요. 제가 편파적이었으면은 이재명 대통령과 대장동에 관련이 많다라는 이야기를 강하게 했어야죠. 근데 그런 부분은 제어하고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아, 자체적으로 제어를 하셨구나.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개네님께서 우리 멤버십 가입해 주신 거 진심으로, 예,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은 닉네임 옆에 국회 배지가 생깁니다. 예, 그리고 전용 이모티콘도 사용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예, 멤버십, 예, 또 많이 가입 좀 해주시고, 그 전에 이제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예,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면은 진짜 복 많이 받을 걸, 예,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자, 1월 8일 방송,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성필 우리 부대변인님께서 먼저 자리를 하셨는데 두 분께서 오늘, 예, 자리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여의도몰에, 예, 지금 감귤, 예, 타이벡 감귤, 고당도입니다. 예, 제주도에서 바로 수확해서 올라온 감귤을 판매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예, 5kg에 25,900원이라는 무료 배송 혜택까지 받아볼 수 있는, 예, 좋은 당도가 높은, 예, 어떤 걸 집어도 다, 13브릭스 이상의 당도를 자랑하는, 예, 감귤, 수박보다, 그러니까 수박만큼의 당도가, 예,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단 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예, 주문을 해서 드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여의도몰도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라겠고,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해주신 우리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